예, 딸기입니다. 딸기. 예, 딸기. 예. 한번 따서 <laughs> 딸내미 건데. 아, 음, 음, 오, 오. 이야, 향기부터 틀립니다. 향기부터. 예, 딸기. <laughs> 이게 딸내미들이 하도 좋아해서 예, <laughs> 다 먹지는 못하고 제일 못생긴 놈 하나 땄습니다. 아, 향기가, 향기가 틀립니다. 향기가. <laughs> 향기가, 아, 향기부터. 음, 산딸기 맛하고 비슷한데 훨씬 부드럽습니다. 아, 내년에는 좀 더, 아, 어떻게 심어볼까. 근데 이게 그 시골에서 <laughs> 텃밭에다가 상추도 키고 이렇게 하고 살아야지 이러는데, 사실은 시골살이가 그게 쉽지 않습니다. 정말 정말 진짜 그 시골에 살려면 그 어느 하나가 조금 돈을 잘 버는 전문 직업을 갖고 있다든지, 예. 안 그러면 진짜 다 내려놓고 이렇게 산다든지 이러면 텃밭도 가꾸고 이렇게 살 수 있을랑가도 몰라요. 근데 정말 그런 농사 지어봐야 남은 것도 뭐 없고, 그런 데다가 또 먹여서 먹고 살아야 되고 꿈도 꿈도 이루어야 되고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런 내가 이거 딸기도 심어봤는데 일, 한 해는 그 해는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거 그냥 밭을 만들었으니까. 근데 그 다음에 보면은 풀이 거기를 다 점유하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사실은 그 다음에까지 조금 먹긴 먹었는데 그 다음에 가갖고 보니까는 이게요, <laughs> 그렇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맛은 예, 이게 이렇게 자연적으로 제철에 나오는 예, 농사 딸기도 진짜 맛있습니다. 향기부터가 이렇게 딱 코에 단 닿으려고 하는 순간부터 향기가 쫙 나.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. 빠이빠이.